살짝 말해주세요. 정말 사랑한다고. 그대가 나를 좋아한다고. 살짝 불러주세요. 정말 좋아한다고. 이 세상 끝이 당신뿐이라고. 해가 지고 달이 뜨면 하나둘 모이는 저 별은 내 별, 저 별은 자기 별. 벨이 울렸어. 전화를 받아도 가슴을 치는 사랑한 난 두 글자. 살짝 불러주세요. 정말 좋아한다고. 이 세상 끝이 당신뿐이라고.
예술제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울까봐 걱정했는데 날씨가 참 좋아요. 그쵸? 날씨 좋지요? 자, 우리가 레드카펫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레드카펫 입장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같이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앉아 계시지 말고요. 호응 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보니까 다 의상들이 아주 멋지세요. 레드카펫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 하신 다음에 레드카펫 이렇게 밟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날이잖아요. 진안을 대표하는 예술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호응을 해주셔야 오늘 이 무대가 빛나겠죠? 잘 부탁드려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그 7개의 총 단체에서 오늘을 기념하는 레드카펫 입장을 저희 영화인협회 진안 지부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하게 될 건데요. 자, 오늘 레드카펫 밟으면서 멋진 추억, 이 가을에 멋진 추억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간 있을 때 이렇게 단체별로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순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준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동창옥 군 의장님과 전용태 전북자치도의원 의원님들끼리 같이 첫 번째로 입장을 하시겠습니다. 일단 그 포토존에서 멋지게 기념 촬영 하신 다음에 네, 입장하시겠습니다. 아, 미남이시네요, 우리 의장님. 자, 포토존에서 <laughs> 자, 제일 먼저 첫 번째 입장하시니까요. 우리 전용태 의원님이랑 다 같이 포토존에서 먼저 대기를 하셔서 기념 촬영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순서는 먼저 순서 준비하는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동창옥 군의장님과 의원님들, 전용태 전북자치도 의원님 같이 입장하시고요. 두 번째는 진안예총 허호석 명예회장님, 그리고 이승철 고문님, 진안군 행정복지국장 임진수 국장님, 진안군 문화체육과 정상식 과장님을 비롯한 직원분들, 그 다음에 문인협회 구현배 회장님과 임원님, 미술협회 이진우 회장님과 또 회원분들, 국악협회, 음악협회, 연예예술인협회, 영화인협회, 마지막으로 진안예총 우리 유종구 회장님과 임원님들 입장하는 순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2시부터 정확히 시작할 거니까요. 자, 멋지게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렇게 가운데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꼭 영화 배우들 같으세요? 네, 영화 배우 같아요. <laughs> 진짜. 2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제17회 진안예술제 사단법인 한국영화인총연합회 진안지부와 함께하는 레드카펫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입장하실 우리 동창옥 군의장님과 의원님들, 그리고 전용태 전북자치도 의원님과 또 의원님들 같이 입장하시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여러분 응원의 박수, 그리고 환영의 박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군의장님을 비롯해서 정말 영화배우같이 멋지신 분들이 진안을 빛내주고 계시고 전라북도를 빛내주시는 우리 의원님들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멋지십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진안예총 허호석 명예회장님 비롯해서 이승철 고문님, 진안군 행정복지국장 임진수 국장님과 진안군 문화체육과 정상식 과장님을 비롯한 직원분들 입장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존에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레드카펫 입장할 때는 우리 관중들을 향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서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레드카펫 밟고 이렇게 오시면 돼요. 저한테로 오시면 돼요. 회장님, 네, 이쪽으로 이렇게 오세요. 네, 이렇게 빨간색을 밟고 이렇게 입장하시면서 관중들을 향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네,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우덕희 문화원장님 어디 계실까요? 네, 우리 문인협회 회장님, 구영배 회장님과 멋진 임원분들, 문인협회를 이끌고 계시는 분들, 네, 기념촬영. 네, 문인협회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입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멋지게 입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안을 대표하는 문인협회 우리 임원분들과 회원분들, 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자, 다음은 미술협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네. 네, 헐리우드 레드카펫 지금 우리 문인협회 회장님 비롯해서 밟고 계십니다. 진짜 미술협회이시죠? 네, 우리 미술협회 회원분들 지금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하고 계십니다. 멋지게 촬영한 다음에 또 관중석을 향해서 손 흔들면서 레드카펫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제17회 진안예술제 사단법인 한국영화인총연합회 진안지부와 함께하는 레드카펫, 네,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중석을 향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쑥스러워도 이런 날이 언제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 가을날 멋진 날에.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국악협회 안순영 회장님과 임원분들, 회원분들 모두 포토존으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국악협회 어디 계실까요? 자, 국악협회 안순영 회장님과 임원분들, 그리고 멋지게 길놀이를 해주신 또 길놀이 팀과 함께 포즈를 취하고 계십니다. 기념사진 촬영한 다음에 레드카펫 밟으시겠습니다. 네, 레드카펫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중석을 향해서 손을 흔들면서 레드카펫. 자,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나만 나와. 그냥 <laughs> 나만 나와. <laughs> 괜찮습니다. 네, 멋지게 입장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음악협회 준비하고 계실까요? 음악협회 우리 이승진 회장님과 임원분들, 회원분들 포토존에서 멋지게 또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지십니다. 네.
네, 또 진안협회, 진안음악협회 우리 이승진 회장님을 비롯해서 임원분들 또 회원분들, 어우 너무 멋지다. 진짜 영화배우들 그 여주인공, 남주인공 같아요.
하나, 둘.
자, 입장하실 때도 멋지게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진안음악협회 기념 촬영 후 레드카펫 밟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멋지게 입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중석을 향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쑥스러워도 <laughs> 멋진 추억 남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진안예술제 남우주연상 후보 또 여우주연상 후보들이 지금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박수, 네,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연예예술인협회 진안지부 우리 김정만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분들, 회원분들 포토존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 부탁드려요. 네, 진안에서 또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진안연예예술인협회 우리 김정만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분들 포토존 기념 촬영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진안 예술인들의 오늘 멋진 제17회 진안예술제 여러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지금은 진안연예예술인협회 김정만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분들, 회원분들 함께 촬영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멋지게 입장하실 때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김정만 회장님 비롯한 임원분들, 회원분들 네, 입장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영화인협회 진안지부 우리 주채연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분들, 회원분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지십니다. 멋져요. 네, 멋지십니다. 멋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가운데를 두고요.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니까 양쪽으로 좀 멋지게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17회 진안예술제 사단법인 한국영화인총연합회 진안지부와 함께하는 레드카펫 입장을 여러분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하고 계시는 영화인협회 진안지부 주채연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분들 그리고 회원분들 멋지게 기념 촬영하고 계십니다. 네, 입장하실 때도 멋지게 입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17회 진안예술제 영화인협회 진안지부 주채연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분들 또 회원분들 입장하십니다. 입장하실 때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멋지십니다.
자, 아름답고 멋진 이 가을날 진안예술제에서 여러분은 레드카펫 입장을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현재는 진안지부 주채연 회장님 비롯한 영화인협회 임원분들, 회원분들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자, 이제 오늘 우리 진안예술제를 준비하느라고 너무 많은 고생을 하신 우리 유종구 회장님, 진안예총 유종구 회장님과 임원분들 포토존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각기 그 협회 회장님들 우리 유종구 회장님을 보필해서 양쪽으로 서서 기념 촬영. 아까 입장하셨더라도 임원분들 포토존으로 모시겠습니다. 포토존으로 모셔서 유종구 회장님과 함께 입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채연 회장님도 포토존으로 가주시고요. 문인협회, 국악협회, 또 음악협회, 미술협회, 연예예술인협회 모두 유종구 회장님 양쪽으로 같이 기념 촬영하신 다음에
자, 이쪽 보세요. 자,
우리 진안예총 유종구 회장님과 또 임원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파이팅 한번 하시죠. 하나, 둘. 네, 됐습니다.
네, 입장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네. 우리 유종구 회장님이 먼저 이렇게 입장하시면서 자, 관중석을 향해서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여러분 오늘 이 예술제를 준비하시느라고 너무 많이 고생을 하신 분들입니다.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쑥스러워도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자, 여기 서서 인사. 자, 오늘 준비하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으니까 차렷 인사. 네, 그러면 저는 우리 유종구 회장님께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야, 모든 국민 또 내빈 한 분 한 분들이 다 예술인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주 멋진 시간이죠? 네. 네, 지금부터 제17회 진안예술제 산바람 물소리 예술로 물들다. 멋있습니다. 네, 제17회 진안예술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연단에 있는 네, 국기를 저분들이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좋아요. 네. 자, 모두 국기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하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특별한 개회식을 준비를 했고요. 우리 영화인협회 레드카펫 이후로 이렇게 활발한 진안 예술인들의 모임이 진행될 줄은 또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네. 오늘 여기 자리를 오셔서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여러 내빈분들이 오셨는데요. 그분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는 것은 진안 예술총연합회 회장이신 유종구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예총 진안지회장 유종구입니다. 이상입니다. 내빈 소개 앞서서 좀 소개해드릴 것이 따로 있어가지고 먼저 좀 하겠습니다. 우리 한 400여 명 진안 예술인들 모두에게 축하받을 일입니다. 진안 예술인 모두의 염원이자 숙원사업인 진안 예술회관, 정식으로는 문화예술회관인데요. 그동안에 역대 군수님들의 공약사항인데 이루어지지 못했다가 이번 전춘성 군수님 대해서 이게 확정이 됐습니다. 진안 예술회관 건립사업이 그동안 전북자치도 지방재정 투자심사를 통과하지 못해 지지부진했는데 지난 10월 16일 조건부 의결로 심사가 승인되었다고 합니다. 내년부터 설계 용역을 시작해서 2026년에 착공을 하고 28년도에 개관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우리 군과 문화예술인 오랜 염원이 이루어진 만큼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 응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진안문화예술회관 건립사업에 애써주신 전춘성 진안군수님과 정용택 도의원님, 동창옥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 행정복지국 임진숙 국장님, 문화관광과 정상식 과장님과 특히 문화예술팀 김문수 팀장님과 박현영 주무관님을 비롯한 팀원들에게 진안예총 회원님들 대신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럴 때 박수가 되게 나오던데요. 이걸로 인사 말씀을 대신하기로 하고 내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17회 진안예술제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해주신 내빈님들을 소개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이고 여러 행사가 지금 있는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주신 진안군 동창옥 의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이번 문화예술회관 건립 사업에 가장 큰 노력을 해주신 전라북도 전북자치도 전용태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진안군의회 이루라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진안군 임진숙 국장님, 네, 참석해 주셨습니다. 문화관광과 정상식 과장님 안 계신가요? 네. 김문수 팀장님 가장 일찍 다른 분 안 계십니다. 진안문화원 우덕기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생활문화예술동호회 박주홍 이사님. 네, 오늘 저 임실에서, 저 멀리에서 임실에서 오신 임실예총 회장님, 이병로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이미옥 운영행정위원장님, 혹시 안 오셨죠? 네. 네. 어?
김민규 의원님, 죄송합니다. 네, 손동규 의원님, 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예총 회원님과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모든 귀빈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안 군민의 하나의 소원이었던 진안군 예술문화회관 건립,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릴 일입니다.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이때 또 뭔 액션이 나온다고 하였는데, 네. <laughs> 수고하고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자, 이제 우리 각자의 끼와 노력하시는 것들을 모든 분들 앞에서 한번 보여주는 시간을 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문인협회, 예, 문인협회 준비되었을까요? 준비됐나요? 예.